마음 공부를 한 이유가 저도 분명히 있어요. 내가 현실에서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이 마음 공부를 하면 진짜 이 마음을 공부해서 내가 진짜 공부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 그 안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있다고 생각을 했고, 거기에서 최고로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런 꿈이 있었기 때문에 마음 공부에 저는 올인을 했어요. 저는 세상을 살면서 그 어떤 것에도 올인을 한 적이 없거든요. 딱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저는 바로 그만둬요. 아, 또 다른 것도 시도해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바로 그만두는 <laughs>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마음 공부만큼은 내가 올인을 해야 되겠다. 진짜 내 모든 것을 다 바쳐서라도 이 마음 공부만큼은 끝까지 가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진짜 굳은 결심을 하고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 가는 길이 결코 순탄하지 않았어요. 당연하죠. 수십 번 그만둘까, 그냥 여기까지 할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죠. 근데 그만둘 수가 없었어요, 저는. 마음이 너무 괴로우니까 그냥 또 할 수밖에 없었고, 그냥 끝까지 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진짜 마음 공부가 조금씩 되면서 정말 아, 조금만 더 하면 되겠다. 저는 계속 그걸 갈망했죠. 이 갈증이 해소되지가 않으니까 조금만 하면 될 거야. 아, 그럼 끝이 보일 거야. 아, 조금만 하면 그래, 조금만 더 하자. 이런 마음으로 정말 죽기 살기로 했어요. 그 한 이유는 마음 공부를 했지만은 결국 돈이죠. 그 돈이 뭡니까? 성공이죠. 마음 공부를 해서 성공한 삶을 살려고 그렇게 죽기 살기로 한 거예요. 모든 것은 돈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마음 공부를 해서 성공하려고 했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그 분야에서 최고가 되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 돈이지 않습니까? 그 돈으로 성공하기 위해서. 돈이란 것이 그런 존재예요. 돈은요.
근데 그래서 이 돈이란 것은 내 목숨이죠. 목숨과도 같은 거죠. 근데 진짜 공부를 해보니까 하나하나 깨달음을 얻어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돈에 대한 이 마법을 제가 풀다 보니까 돈에 대한 마음, 그 돈에 대한 얽히고 슬켜 있는 이 마법 같은 이 실타래를 풀어보니까 돈은 그저 돈이더라. 우리는 돈을 신같이 최고의 신으로 모시고 살죠. 제가 얼마 전에 상담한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요, 정말 돈이 거의 백억 단위로 저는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버셨죠. 근데 본인이 지금 살고 있는 것은 대골 같은 집이 있어요. 돈이 그만큼 벌어졌고 성공한 삶을 살고 있는데 대공, 대골 같은 집도 있는데 본인이 사는 곳은 어디에서 사시냐? 그냥 꼴방 같은 단칸방에 그 노부부가 살고 계셔요. 그 대골 같은 집은 어디에다 쓰나? 돈에게 갖다 바쳤죠. 민박 사업으로, 펜션 사업으로, 그 민박 사업, 숙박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버셨던 그, 그런, 그런 분이거든요. 그 손님에게 그냥 다 내어주는 거예요. 자기 모든 것을. 그래서 정작 그 노부부가 지내는 곳은 그냥 조그만 단칸방, 골방 같은 데서 거기서 숙식을 하시는 거예요. 돈은 그만큼 있는데. 진짜 이 돈이란 것은 우리가 너무나 너무나 필요한 그런 도구이지만은 거의 신급이잖아요. 신으로 모시고 살잖아요. 진짜 돈으로 인해서 상대방을 죽일 수도 있고 또 그 돈으로 살릴 수도 있고, 돈이란 것은 최고가 됐지만 이 돈은 진짜 최고의 무기가 돼버렸잖아요. 무기가 돼버렸다고.
근데 그렇게 제가 돈관념이 누구보다도 누구보다도 진짜 대박이었던 사람인데 둘째 가라면 서러워할 정도로 돈에 대한 탐욕이 너무나 너무나 컸던 제 자신인데 그 실타래를 풀어보니 돈은 그냥 돈이더라. 분명히 마법에 우리는 속고 있다. 마법에 걸린 것처럼. 저는 그것을 깨달았죠. 돈 때문에 살아가지만 정말 우리는 어리석음 속에서 살고 있었더라는 거죠. 제가 왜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돈이 최고의 세상인데 왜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돈 때문에 시작을 했는데, 마음 공부도 돈 때문에 시작을 했는데 돈이 최고가 아니더라. 최고가 돼서는 안 되더라. 우리는 그런 마법에 걸려있는 상태로 살아간다는 것이고, 그 마법을 풀어야만 우리는 끝까지 끝까지 위로만 올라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겠죠. 그 돈이란 것은 꽃길을 걸어가는 것 같지만 그 돈을 보고 쫓아가는 길은 정말 가시밭길이죠. 너무나 너무나 험한 돌밭이죠. 바위산이죠. 결코 꽃길이 아니다는 것을 저는 그걸 알았죠. 진짜 우리는 꽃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누구나 다, 그죠? 근데 그 우리가 원하는 꽃길은 그런 성공의 길이 아니라 돈으로 성공하는 그런 길이 아니라 그 마음을 버리는 것. 성공하고자 하는 이 마음, 이 탐욕을 버리는 것. 내 마음의 탐욕을 버려야, 내 마음의 수많은 이 마음 에너지를 버려야만 꽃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꽃길이라는 것을 저는 그걸 알았죠.
그 꿈속 같은 안개 속에서, 그 어둠 속에서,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그런 어둠 속에서 살고 있는데 그 빛이 돈이라고 생각한 거죠. 우리가 사는 길은 한치 앞을 볼 수가 없는 그런 길로 가고 있잖아요. 근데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그 길을 가면서 그 한 줄기 빛이 돈이다. 진짜 잘못된 그런 신을 믿고 산다. 이런 뜻이에요. 그것을 내가 알아차리고 깨닫지 않는 이상은 그 돈을 보고 쫓아가는 마음은 멈출 수가 없는 거겠죠.